쉬운 동작만을 알려드려요. 그게 뭐냐면 가슴만 누르는 행위입니다. 이것만 해요. 혹은 쓰러진 채로 발견이 됐어요. 그럼 이 사람이 심정지인지 아닌지 빨리 알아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 사람에게 다가갈 때, 아, 내가 이 사람에게 다가가도 내 안전엔 이상이 없겠구나 판단이 됐을 때에만 직접적으로 다가가시면 됩니다. 보니까 문제 없어요. 자, 그럼 갑니다. 자, 환자 옆에 이렇게 바싹 다가 앉으신 상태로 양쪽 어깨를 두들기면서 귀에다 대고 크게 소리를 질러줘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있는지 정신을 잃어버렸는지 확인합니다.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제 말 들려요? 아무 반응이 없다면 전화해 주시고요. 여기 머리띠 하신 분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다 주세요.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 사람이 숨 쉬는지 이제 보면은 심정지인지 아닌지 판단 되겠죠. 자, 그래서 호흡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손 대실 필요 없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보니까 숨도 쉬지 않네. 몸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러분 양쪽 쇄골 만나는 요 부위 한번 찾아보세요. 가운데 쏙 들어간 부위 만져지죠? 그죠? 네, 그 다음 양쪽 갈비뼈 만나는 명치 끝에 부위. 자, 이 두 점을 연결을 해보면 가슴 가운데 세로선 하나가 중앙에 딱 잡혔죠?
네.
요 부분만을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아래쪽 반만, 그러니까 요 두 점의 중간점을 찾아서 여기까지 연결된 부위, 요 부위. 요 부위에 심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누르냐? 손, 네. 왜 이렇게 눌러줘야 되냐면 지금 우리가 찾은 이 지점이 가슴뼈인데요. 이 가슴뼈는 기다란 막대기처럼 생겼어요. 얘는 눌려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옆에 뭐가 붙어있죠?
갈비뼈.
갈비뼈. 얘가 문제예요.
그렇지.
얘가 굉장히 약해서 얘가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를 보시면 이렇게 된다. 위치는 여기죠. 내가 편한 한쪽 손을 가슴에 올려놓고 반대편 손을 그 위에 깍지를 껴줍니다. 그리고 내 양무릎은 어깨 넓이만큼 편안하게 벌려주시고요. 환자에게 최대한 가까이 다가 앉으세요. 돼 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팔은 힘줘서 구부러지지 않게 쭉 뻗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고개만 살짝 숙이시면 환자가 그대로 보여요. 자, 이 상태로 가슴 눌러줍니다. 누르는 요령은 일단은 깊이, 이 빠르기보다 너무 느려지거나 너무 빨라지게 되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이 정도에서.
그래서 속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런 모습이 돼요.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자, 요런 식으로. 제가 지금은 서른 번만 눌러봤지만 실제로 이런, 이런 심정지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가슴은 몇 번을 눌러줘야